신명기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 배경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광야에서 40년을 지내고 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재확인시키는 것이죠. 이렇게 오래된 시대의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무슨 관계가 있는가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신명기 당시의 상황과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많이 다른 것 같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보상으로 들어가는 땅이 아닙니다. 신앙적인 공로나 업적을 세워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상받을 만한 예쁜 짓을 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가 성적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점수는 몇 점이나 될까요? 100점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에게는 아주 작은 허물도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너무나 불완전하고 허물투성인 인간은 그 누구도 제 실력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의를 통해서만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 공로 없이 전적인 은혜로 받은 구원이고 거저 들어간 하나님의 나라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됨됨이를 갖추라고 요구하십니다. 이 둘은 전혀 다른 거예요. 거기 들어갈 만한 공로나 업적이 있어서 그에 대한 보상으로 들어가는 것하고 아무 공로 없이 은혜로 들어가는데 그에 어울리는 됨됨이를 갖추는 것하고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추기 원하시는 것은 대단한 실력이 아닙니다. 내 인격과 됨됨이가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잘 어울리는 모습으로 준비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 쉽지 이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여전히 내 안에는 못된 옛사람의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곧 여호수아를 앞세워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종되었던 애굽에서 풀려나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의 땅은 아무 하는 일 없이 매일 소파에 누워서 TV나 보면서 쉬는 것이 아니라 치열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땅이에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똑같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예수를 믿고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위와 신분이 변화가 되었습니다마는 옛사람의 성품을 벗어버리는 그 싸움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내내 계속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고 은혜를 받으면 우리 안에 죄가 생각도 나지 않고 시험이 찾아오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시험이 찾아오고 그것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성도지만 아직 내 안에는 옛사람의 모습이 남아있어요. 그걸 벗어버리고 끊어버리는 싸움을 날마다 싸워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말이 쉽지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열심히 달리라고 때로는 채찍질을 하시기도 하시고요. 또 때로는 맛있는 당근을 주겠다라고 약속도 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그 내건, 하나님이 내건 당근의 목록, 복의 약속들이 쭉 나옵니다. 지난주 본문에서 12가지의 저주의 목록이 나왔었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12가지의 복의 약속이 나옵니다. 이 12가지의 복의 약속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개인적 차원의 6가지 복입니다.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에 나옵니다. 성읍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다. 몸의 자녀와 토지의 소산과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다. 들어와도 복을 받을 것이다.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이 6가지. 둘째는 민족적인 차원의 6가지의 복이 나옵니다. 7절에서 13절에 나오는데요. 7절에 군사적인 성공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8절에 풍부한 양식을 약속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9절 10절에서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약속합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11절에 번성의 복을 약속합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12절 상반절에 보면 땅의 풍요로움을 약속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12절 하반절에서 13절 상반절에 보면 경제적인 성공을 약속합니다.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자, 이렇게 도합 12가지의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개개인이 복을 받을 것이고 민족 전체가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이 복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어제 교역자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간 식당에 성구액자가 하나 걸려 있는데 제가 앉은 측면에서 좀 잘 안 보여서 다른 그 형제 보고 가서 좀 보고 오라고 어떤 성구가 써 있나 그랬더니 히브리서 6장 14절의 말씀이 써 있다고 그렇게 말해 주더라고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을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삼으신 사람들에게 복 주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로 약속하고 계십니다. 약속을 믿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특히 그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일 경우에 그 믿음은 더욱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그 약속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이 현실을 살아가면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라는 거예요. 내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죄와 더러움에서 나를 건져서 행복한 길, 거룩한 길로 걷게 하시려고 나를 찾아오신 분이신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인생길 가는 동안 어려운 순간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내게 너무 혹독하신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는다고 하면 그것은 정당한 생각이 아닙니다. 못난 생각이에요. 여러분의 소원대로 욕심대로 일이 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소홀히 여기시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 주고 싶으셔서 어떤 길을 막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사람들과의 관계는 이렇게 해라. 내 이웃 앞에서는 이렇게 행하고 가정에서 사회에서 이런 삶을 살아라 그러시는 거예요. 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집을 짓는 것을 예로 들자면 이런 것이죠. 기초를 튼튼히 해라. 언제 저 포항처럼 저 경주처럼 지진 날지 모른다. 벽에 단열 처리를 잘 해라. 지붕이 새지 않도록 방수 처리를 철저하게 해라. 탑을 세웠냐? 그러면 피뢰침을 꽂고 선을 연결해서 구리 막대기를 땅에다가 박아라. 이런 것은 다 우리로 하여금 안전한 집에서 편안하게 잘 살라고 간섭을 하는 것이지, 당신은 피뢰침 안 세웠으니까 번개 맞아 죽어라, 이게 목적이 아닌 것이죠.
가나안 땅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남에게 억압받고 착취받던 인생들에게 내 집을 갖고 내 땅을 갖고 내가 심은 것을 내가 거두어서 먹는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거기에서 영원토록 복을 누리면서 살게 하기 위해서 허락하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기본적인 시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과 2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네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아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저는 오늘 이 부분에서 말씀을 청종하면이라고 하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복이 임한다 하셨습니다. 이 청종, 들을 청자에다가 따를 종자죠. 잘 듣고 잘 따르는 자에게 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약속한 복이 임할까요? 첫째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1절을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가 듣고라고 하는 이 말, 원어로 하면 히브리어로 샤모아 티시마 이 말인데요. 이 말은 우리 그 5장 할 때 들으라 이스라엘 이렇게 말씀드렸죠. 쉐마 이스라엘. 이 쉐마라는 그 들으라 하는 이 말의 그 기본형이 샤마라고 하는 듣다라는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를 지금 두 번을 변형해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가 듣고라고 하는 이 원어가. 한 번은 부정사 절대형으로, 한 번은 미완료형으로 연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힘주어서 강조할 때 사용하는 어법입니다. 직역해서 보면 듣고 또 들어라 이 말입니다. 잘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의 깊게 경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귀를 쫑긋해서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리던 시절에 살던 동네에 지금 삼성그룹의 회장님이신 이건희 회장의 아버지 이병철 회장 집이 제가 학교 가는 길에 이렇게 있었어요. 간혹은 잘 시간을 때를 맞추면 큰 문이, 저택의 문이 쫙 열리면서 그 고급 승용차가 나오면 옆에 수행원들이 쭉 나와가지고 도열해서 쫙 조아리고 인사를 하는 그런 장면을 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얼마나 돈이 많은지 돈병철이라고까지 했던 그분이 자기 아들, 이제 셋째 아들 건희를 부회장으로 임명을 하고 이제 경영 수업을 시켰죠. 아들이 이제 첫 출근하는 그날 아버지가 아들을 회장실로 불렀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붓에다가 먹을 찍어가지고 글씨를 하나 써주는데 경청 이렇게 써줬다고 그래요. 귀를 기울여서 듣는 사람이 되라. 이 이병철 회장이 최고 경영자의 첫 번째 조건이 경청이라고 봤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호세아 4장 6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한다 그랬습니다. 들어야 지식이 생깁니다. 들어야 마음의 문도 열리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으려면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김흥섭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 판사가 있습니다. 이분이 이혼 소송을 다루게 됐는데요. 이 소송 당사자 이 부부가 아주 심하게 다투면서 서로가 마음에 커다란 상처를 입고 서로 갈라서기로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혼을 하려고 하니까 아이 문제, 재산 문제, 분배 문제 이런 합의가 잘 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소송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판사가 소송 도중에 그 집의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엄마 아빠가 서로 헤어져 살게 될 텐데 너는 누구랑 살고 싶으냐? 아이가 대답하기를 저는 엄마 아빠랑 함께 살기를 원해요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 곰곰이 생각하던 판사가 엉뚱한 제안을 했습니다. 재판을 한 달 연기하겠다. 한 달 뒤에 다시 만나겠다. 그리고 성경을 건네주면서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이라고 하는 이 성경을 하루에 3번씩 한 달 동안 100번을 읽고 오라고 했답니다. 한 달이 지나서 다시 소송 기일이 열렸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가 자기 잘못을 깨달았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소송 이제 다 없는 것으로 하겠다고 다시 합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했을 때 거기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면 꽉 막힌 것 같은 그 가운데서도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성도가 돈을 많이 들여서 근사한 식당을 하나 개업을 했습니다. 인테리어도 잘 하고요. 사전에 요리 강습도 잘 받고 자격증도 따고 해서 그렇게 잘 준비해서 음식점을 열었는데, 그런데도 손님이 별로 없었어요. 돈을 많이 들여서 식당을 차렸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큰일 났죠. 울상이 돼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목사님을 찾아서 상담을 합니다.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요리 강습도 많이 받고 인테리어도 잘해서 식당을 차렸는데 손님이 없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목사님께서 가만히 얘기를 듣더니 하시는 말씀이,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말씀 속에 축복이 있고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지금 장사가 안 된다는데 성경 읽으라는 거예요. 저한테 오셔봐야 똑같은 답밖에 안 나올 겁니다. 대단히 실망을 하고 그렇게 돌아왔는데, 뭐 어차피 장사도 안 돼서 손님도 없는데 그래 한번 목사님 하라는 대로 해보자. 그리고 이분이 성경을 읽고 또 읽고 하다가 성경 속에서 깨달음이 왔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는 구절을 읽다가 옳거니 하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식당을 차린 목적부터가 좀 잘못됐구나. 단순히 돈만 벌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구나. 돈벌이를 위해서가 아니라 식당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봉사하자, 사랑을 베풀자, 친절히 섬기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자라는 마음으로 마음을 바꿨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한 사람 한 사람 올 때마다 마치 자기 가족처럼 친척처럼 잘하는 사람처럼 정성스럽게 대접을 했습니다. 그렇게 손님을 부모처럼 자녀처럼 가족처럼 대해주고 음식을 잘 대접을 하니까 점점 식당이 사람들로 차기 시작하는데, 한 번 왔던 사람이 또 오고 다른 사람 데리고 오고 소문을 내서 차고 넘치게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축복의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뉴스에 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연속극에 있는 것이 아니고 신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인 성경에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기독교 조사기관 중에 하나인 라이프웨이 리서치에서 지난 2012년에 미국의 기독교인 2,900명이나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당신이 인생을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는데요. 응답자의 90%나 되는 사람이 소요리 문답을 잘 공부를 해서 그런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원한다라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대답한 응답자들 중에서 나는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한다라고 대답한 사람이 19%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원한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원한다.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정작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될지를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주의 깊게 경청하십시오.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얻게 될까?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들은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시는 사람들을 주목해서 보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비하신 복의 보따리를 풀어주십니다. 불교에 가보면 삼천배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그 불상 앞에 3000번을 절하는 거예요. 제가 장인 장모 그 상을 치르면서 오신 손님한테 그 같이 이 맞절을 그렇게 하는데 이게 몇백 번 막 1000번 이렇게 가니까 젊은 저인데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3000번을 한 번에 절을 한다. 이거 뭐 거의 극기훈련 같은 것이죠. 감사한 것은 우리 기독교에는 3000배 같은 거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외형적인 행위보다, 그런 고행보다 순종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신앙은 열심만 갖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자고 하는 방향으로 따라가야 되는 것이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열심히 달려갈 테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것 아닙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이 지시하시는 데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다스림에 순순히 따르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제사와 기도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보다, 철야하면서 기도하는 것보다 능력 있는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성경에 보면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심으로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이 사건을 바울은 로마서 5장에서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은 축복받는 비결이요, 하늘의 문이 열리는 통로요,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덕입니다. 순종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문을 열어드리는 비결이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통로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 하늘에 창고가 있다는 거예요. 이 하늘 창고는 모든 좋은 것이 다 들어있는 아름다운 보고, 보물 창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듣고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 창고를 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시기 바랍니다. 청종은 축복의 열쇠입니다. 청종의 열쇠로 축복의 창고를 열어야 합니다. 우리가 10% 청종하면 10%의 축복을 받고요. 50% 청종하면 절반의 축복을 받고 100% 청종하면 100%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을 가르치는 것을 등한히 했습니다. 대신에 그냥 열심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과 봉사하는 것을 열심히 가르쳤어요. 그러는 동안 우리 한국 기독교가 마치 불상 앞에 3000배 절하는 불교와 비슷한 양상으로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에 교회가 한 집 건너 하나씩 그렇게 세워졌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 하나씩 둘씩 문을 닫고 있습니다. 있어도 세상에 별다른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무력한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에 손가락질을 받고 지탄을 받는 미신적인 교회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기독교에는 3000배도 없지만 부적 그런 거 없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며 몸부림치는 것 없이 그냥 주일날 슬쩍 교회에 왔다 갔다고 그것이 부적의 효과를 나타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모든 복을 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저와 제 자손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들이 모두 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과 같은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지금부터 하나님 나라의 삶을 준비하고 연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기의 힘으로 살지 말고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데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잘 들으며 살아가는 삶을 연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 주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기로 작정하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다스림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생명과 복이 풍성한 세계로 우리를 거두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사람 되십시다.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순히 따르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유함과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